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차량부품, 열교환기, 공작기계 제조 기업들의 지주사업 에스엔티홀딩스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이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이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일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이십일 년까지 정체 후 이십이 년부터 증가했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칠 점 삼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오 점 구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비가 대부분이며 그 외 급여 비용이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사십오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사십오 퍼센트가량을 유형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토지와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적절한 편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삼십팔 퍼센트로 적은 편이며 유동 비율은 이백구십칠 퍼센트로 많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 채무입니다. 차입 규모는 매우 적으며 재무구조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삼십삼 점 일 퍼센트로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연속 배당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사 퍼센트입니다. 자사주 매입 역시 칠 회 실시하였습니다. 이상 에스엔티홀딩스였습니다.